그래서 애드포스트 수익으로 백만 원을 넘고 싶다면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이 순서를 꼭 지켜주셔야 돼요. 성공 확률을 적어도 세 배 이상은 끌어올릴 수 있는 진짜 찐들만 알고 있는 비밀 치트키입니다.
블로그를 처음 시작하시면 애드포스트 수익을 엄청 기대하시거든요. 근데 하루에 잘 나오면 몇백 원, 보통은 몇십 원, 심지어 몇 원씩밖에 안 나옵니다. 근데도 다른 한쪽에서는 지금도 애드포스트로 천만 원 버는 사람들도 있죠. 모두가 없는 시간 쪼개서 열심히 하지만 결과는 천차만별로 갈라집니다. 내가 애드포스트로 유의미한 수익을 얻고 싶은데 어떤 전략을 사용해야 할지 모르면 아무리 열심히 해도 몇천 원 이상 벌기 힘드실 거예요. 애드포스트는 조회수가 중요하죠. 포스팅에 달려있는 광고들이 얼마나 많이 노출됐냐, 요거에 따라서 돈을 주는 거니까요. 네이버는 구글과 유튜브에 점점 점유율을 뺏기다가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지피티에 검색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면서 굉장히 힘든 기간을 겪게 됩니다. 네이버를 이용하는 사람 자체가 줄어드니까 당연히 블로거들도 조회수랑 애드포스트 수익이 같이 폭락하게 되죠. 그래서 애드포스트로 돈 번다는 얘기들이 점점 없어지기 시작했는데 충격적이게도 최근부터 이 애드포스트로 오백만 원, 천만 원 큰 돈 버시는 분들이 다시 나오기 시작했죠. 근데 예전에 하던 방식으로는 이십사 시간 내내 잠 안 자고 포스팅해도 불가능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기준으로 현 시점에 애드포스트로 백만 원 이상 버는 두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앞으로는 또 달라질 수도 있지만 지금 이 두 가지 방법 말고 다른 방법이 있나 싶네요. 혹시 좋은 방법 알고 계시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첫 번째 방법은 클립으로 홈피드를 공략하는 겁니다. 이게 뭔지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홈피드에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을 쫙 올리는 치트키와 함께 몇백만 원씩 준다고 해도 저는 굳이 안 하는 이유까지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이게 뭐냐 하실 수 있는데 지금 네이버 앱을 켜시면 과거엔 나오지 않았던 피드, 이런 페이지가 아래쪽에 쭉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 공간을 홈피드라고 말하는데 이 홈피드에 노출되는 순간 그 콘텐츠 하나로 방문자가 몇만 명에서 몇십만 명까지 들어오게 돼서 이걸로 한 달에 천만 원 넘게 애드포스트 수익이 들어왔다는 사례가 나오는 거죠. 이 영역에 노출되는 핵심적인 로직은 두 가지입니다. 퍼스널 피드와 트렌드 피드로 지금 바로 적용하실 수 있게 쉽게 설명드려 볼게요. 이 피드에서 처음에 나오는 건 제가 최근에 검색한 관심 있어 할 만한 피드를 추천해 주는 거고요. 이게 개인화된 퍼스널 피드겠죠. 그 아래 칸에는 트렌드 피드가 나옵니다. 사람들이 관심 갖고 많이 보고 다시 보고 하면서 지금 현재 반응도가 좋은 아무 곳에나 뿌려도 높은 확률로 좋아할 수밖에 없는 콘텐츠를 보여주는 거죠. 그 다음엔 다시 제 알고리즘에 맞춰서 나트랑 관련된 퍼스널 피드가 나오고 그 다음에는 트렌드 피드가 또 나옵니다. 이렇게 보니까 쉽게 이해가 되죠. 이 홈피드 영역에 노출시켜서 방문자 애드포스트 금액을 폭발시키고 싶다면 여기서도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는데, 첫 번째로는 자극적인 후킹을 담은 제목을 작성하시는 겁니다. 기존에 블로그 포스팅 하시던 개념을 완전 버리셔야 돼요. 블로그 포스팅은 이 좁은 제목 공간에 메인 키워드와 서브 키워드를 우겨 넣은 다음에 뒤에 후킹까지 제목은 짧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만들기가 되게 어렵거든요. 근데 홈피드를 노린다 하시는 분들은 나는 검색 유입은 포기한다, 트렌디한 콘텐츠로 홈피드를 공략한다 라는 명확한 방향을 잡으시는 거예요. 트렌드 피드들을 보시면 제목에 아예 키워드가 없죠. 지금 저한테 추천해줬던 사천 명이 좋아하고 댓글이 칠백이십오 개가 달리는 콘텐츠들은 검색으로 볼 수는 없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전생에 나라를 구한 남자라고 검색하는 사람들은 거의 없으니까요. 백 퍼센트 어그로 끄는 후킹 제목으로 가서 홈피드를 공략한다 라는 전략으로 제목을 만들자 라고 하실 수 있는데 <laughs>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면 솔직히 제목을 열심히 만들어도 노출 안 될 때가 더 많잖아요.
근데 그랬다가 홈피드 노출 안 되면 어떡해?
가뜩이나 잘 안 되는데 이것도 잡고 싶고 저것도 잡고 싶고 하시면 한쪽에 몰빵한 사람들한테 평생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 홈피드 영역에 콘텐츠를 올리는 두 번째 방법은 시의성 있는 콘텐츠를 만드는 겁니다. 최근에 오징어 게임 예고편이 나왔죠. 발빠르게 예고편을 재구성해서
오징어 게임 쓰리에서 이병헌이 불쌍한 이유, 투에서는 이병헌이와 팽이 던지면서 웃참하고 신나게 놀다가 예고편 보니까 이런 이런 부분들이 나오더라고요. 와, 처음으로 이병헌이 불쌍해 보이게 됐습니다. 오징어 게임 쓰리 이정재는 악마가 된다. 투에서 나왔던 이정재는 그래도 이성의 끈을 놓지 않고 있었죠. 근데 쓰리 예고편을 보니까 와, 이거는 진짜 흑화하지 않을 수 없겠는데요. 오게임 예고편 아직 안 보셨다면 절대 보지 마세요. 예고편만 봐도 심장이 뛰어서 저처럼 오징어 게임 일, 이 처음부터 정주행하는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저는 일주일 동안 칼퇴하고 밤에 이것만 봤는데 일주일 만에 건강이랑 인간관계 다 박살납니다. 여러분은 예고편 보지 말고 그냥 본편 올라오면 보세요.
이런 시의성 있는 주제들을 물고 어그로성 콘텐츠를 만드는 겁니다. 아, 참고로 저는 오징어 게임 예고편 아직 안 봤어요.
어? 오징어 게임 예고편 그런 내용 아닌데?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이 이런 종류라면 홈피드 조회수 어그로 콘텐츠로 돈 버는 건 포기하자. 그래서 시의성 있는 주제에 어그로를 끌어서 콘텐츠를 발행하면 홈피드에 굉장히 잘 노출시켜준다는 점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재밌는 얘기 하나 드릴게요. 이 개념까지 알고 계시면 블로그는 물론이고 에스엔에스를 운영하실 때 장기적으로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최근에는 조금 정리되긴 했는데 홈피드 일 기 때 진짜 난리였죠. 제가 오징어 게임으로 순화해서 말했지만 야한 거 엄청 많이 올라오고 커뮤니티에서 남자 여자 싸우게 만드는 글들 엄청 퍼오고 중국산 틱톡들도 조회수 많은 콘텐츠들 퍼다가 네이버 클립에다 다 뿌리고, 지금은 personal feed, trend feed 하나씩 하나씩 나오지만 트렌드 피드로 꽉 차 있을 때는 진짜 가관이었거든요. 댓글도 몇천 개 몇만 개씩 달리는데 이게 거의 다 악플입니다. 그래서 네이버를 욕하는 사람들도 진짜 많아졌거든요. 넷플릭스에서 진행하는 더 인플루언서 보셨나요? 이게 좋아요에만 가산점을 주는 게 아니라 싫어요에도 가산점을 줍니다. 심지어 좋아요랑 똑같은 점수를 주죠. 온라인 공간에서는 악플보다 무플이 더 무섭다는 얘기 다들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홈피드에 수천 개의 악플이 다는 동안 사람들은 그 영상을 보고 악플을 달고 자기 악플에 싸움 걸면 또 싸우고 이런 과정을 하는 동안 계속해서 그 플랫폼과 그 콘텐츠를 재이용하게 됩니다. 트렌드 피드 전략으로 불특정 다수에게 더 많이 노출되는 쪽으로 가신다면 악플을 많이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트렌드로 어그로를 끌어서 애드포스트로 오백만 원, 천만 원 버는 길은 그런 길이다. 이게 내가 알고 가면 스트레스가 크지 않거든요. 근데 괜히 모르고 계시다가 놀랄까봐 말씀드리는 거예요. 두 번째는 홈피드는 아니고 애드포스트 단가가 높은 카테고리를 고르시는 겁니다. 너무 유명한 경제 같은 경우엔 애초에 애드포스트 광고 단가가 굉장히 높죠. 근데 이 분야도 전략적으로 시작하지 않으면 성공 확률이 거의 없다시피 해서 그 부분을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넓은 관점에서 한번 설명을 드리면 평소에 발행하는 콘텐츠들로는 작은 키워드 위주로 폭넓게 노출시켜서 애드포스트 하방을 다져주는 겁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홈판에 올라가는 피드를 노리고 경제 관련된 어그로성 제목의 콘텐츠를 하나씩 섞어주시는 거예요. 백 퍼센트는 아니겠지만 홈판에 뜨는 콘텐츠가 나오겠죠. 그때 단기적으로 폭발적인 수익이 들어오게 됩니다. 물론 그런 거에 의지하지 않고도 내 블로그에 맞는 작은 키워드를 하나씩 선점해서 폭넓게 노출시켜 놓는다면 애드포스트 수익이 다른 카테고리의 동일 방문자 대비 너무 괜찮게 나오는 편이니까요. 그런데 홈판은 별개라고 하더라도 키워드 상위 노출은 상대평가로 결정하는 거라 새로 블로그를 시작해서 경제 분야에서 상위 노출시키는 게 쉽지는 않거든요. 네이버는 각각의 블로거들을 평가할 때 한 가지 분야에서 얼마나 전문적으로 다뤘는지부터 어떤 키워드로 글을 쓸 때 실제로 본문의 내용이 그 키워드와 얼마나 관련이 있는지, 글을 보러 들어온 사람들이 바로 나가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시간을 들여서 충분히 읽는지까지 다 고려해서 각각의 블로거들을 평가합니다. 아예 데이터가 없는 새로 만든 계정으로 가뜩이나 경쟁이 치열한 카테고리에서 꾸준하게 콘텐츠와 지수를 쌓은 사람들을 이길 수 없겠죠. 그래서 애드포스트 수익으로 백만 원을 넘고 싶다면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이 순서를 꼭 지켜주셔야 돼요. 성공 확률을 적어도 세 배 이상은 끌어올릴 수 있는 진짜 찐들만 알고 있는 비밀 치트키입니다.
내 목표는 경제 분야에서 애드포스트로 백만 원을 버는 거다 라고 하더라도 맨 처음 시작하실 때는 분야 상관없이 포스팅을 하시는 거예요. 소위 잡블로거가 되는 거죠. 경쟁이 약하거나 아예 경쟁이 없는 키워드 위주로 쉽게 상위 노출시키면서 블로그 방문자를 이천 명, 삼천 명 이상을 올려주시는 겁니다. 제가 평소에 말씀드리는 부분도 그렇고 대부분은 카테고리를 정해놓기 때문에 방문자를 올리기가 쉽지 않은 거거든요. 예를 들면 이런 키워드 또 포스팅 하실 수 있죠. 딱 한 명만 빼고 아무도 키워드와 관련 있는 글을 쓰지 않아서 조금 과장해서 말하면 저희는 제목에 저 키워드를 넣고 본문에 애국가 가사만 넣어도 상위 노출이 될 겁니다. 이분도 본문 내용이 그렇게 탄탄하지 않죠. 근데도 이 정도도 관련 있는 글이 없으니까 네이버는 지금 새로운 글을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내가 한 분야만 포스팅할 거야 라고 고정해 놓으면 포스팅할 소재들도 그만큼 줄어드는 거잖아요. 여러 가지 쉬운 키워드로 방문자를 한 이삼천 명까지 끌어올려주는 걸 먼저 해야 된다. 이 순서를 무조건 지켜줘야 돼요. 잡블로 삼천 명까지 키우신 후에 그제서야 경제 키워드를 하나씩 도전합니다. 그 시점에는 경제 키워드 스마트 블로그 기준으로 상위 노출되어 있는 블로거들의 방문자가 한 천 명 정도인 키워드를 하나씩 하나씩 가져오시는 겁니다. 경제 분야만 올리는 방문자 천 명 C랭크 블로거는 새로 만든 블로그를 이길 수 없지만 방문자 삼천 명 다이아 로직이 쌓인 블로그로는 이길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설명드리면 한 반에서 인기투표 일 등 하는 친구랑 학교 전체에서 인지도가 높은 친구랑 붙는 개념인 거죠. 인기투표했을 때 일 등인 친구만 밀어주고 있는데 그 반에 전학 가서 나 좋아해달라고 고생하지 말라는 거예요. 밖에 나와서 인지도를 먼저 쌓자. 알고리즘이라는 거는 고정적이진 않기 때문에 숫자 단위로 딱 잘라서 말씀드릴 수는 없고 최대한 심플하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오늘 나눈 내용들을 정리를 하면 현 시점에 네이버 블로그를 활용한 여러 수익화 방법 중에서 딱 애드포스트만 봤을 때 돈 버는 방법은 홈피드를 노리는 방법과 고단가 키워드를 노리는 방법입니다. 각자 성향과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이런 개념을 알고 본인한테 맞는 방향을 결정하셔야겠죠. 이렇게 개념적으로 큰 관점만 이해하셔도 답답하거나 막막한 부분들이 좀 많이 줄어드실 겁니다. 근데 아무리 홈피드, 네이버 클립, 숏폼으로 가십거리 내용을 소비하는 사람들이 많아져도 내 집에 누수가 생겼을 때, 우리 애가 아플 때, 내 매장에 리모델링 업체를 찾을 때, 심지어는 강아지 테디베어 컷 잘하는 샵 찾을 때 네이버에 검색할 수밖에 없는 요소들이 있잖아요. 개인적인 취향이 반영돼 있는 컨텐츠를 보면서 어 나도 저런데 나 저기 가봐야겠다 라든지 전문직 분들의 철학이 담긴 내용을 보고 아 이쪽에 의뢰해야겠다 라는 결정을 내리는 부분들까지 에이아이에 쉽게 대체되기 어려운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방향의 고민을 해보시는 것도 저는 너무 좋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영상 초반에 홈피드를 안 하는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고 했는데 홈피드는 아무 생각 없이 스크롤만 내려도 관심 있을 만한 주제를 다뤄야 합니다. 굉장히 자극적인 어그로를 끌어야 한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조회수가 폭발하고 애드포스트 금액이 올라갈 수는 있지만 뭐 금세 또 내려가고 다음 또 자극적인 어그로를 고민해야 됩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성향인데 한 번 터져서 천만 원이 들어오면 저는 눈이 돌아갈 것 같거든요. 그 다음부터는 제 인생은 항상 어그로 끌 생각밖에 안 하게 될 것 같고, 저 젊은데 <laughs> 장기적으로 봤을 때 아, 내 인생의 경로를 그쪽으로 트는 게 어, 전혀 좋지 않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뭘 하나 만들더라도 최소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이 담겨야지 그걸 소비하는 사람도 좋아하고 나도 더 건전하게 성장하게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자극적인 어그로도 그걸로 너무 재미를 느끼는 사람들한테는 도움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제 개인적인 성향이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각자 끌리는 스타일로 결정하시는 게 맞는 겁니다. 세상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다양한 방식으로 살고 있으니까요.
만약에 영상을 여기까지 봐주셨고 본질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고정 댓글에 올려놓은 영상을 확인하셨을 때 내 블로그를 어떻게 운영해야 될지, 내가 어떤 식으로 포스팅을 작성해야 될지 조금 더 선명한 계획이 세워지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더 도움되는 영상들 많이 공유 드릴 테니까 구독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